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방송을 찍으면 목소리가 자꾸 잦아든대요. 그래서 오늘은 up 시키느냐고 조금 운동을 좀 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제가 다육이를 시작하면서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데려온 온 아이인데, 아이가 필이 이상해서 계속 끼고 또 이걸 옮길 때마다 데리고 다니고 그랬는데 이 아이가 점점 예뻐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이렇게 진짜 금이 확실하죠? 이렇게 금이 됐습니다. 이 아이를 뭐라고 불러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금이 이렇게 나왔죠. 확실하게. 아, 이 이쁜 아이 제가 요즘 잘 키우고 있습니다. 다음에 많이 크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요 아이는 사이즈가 자, 이렇게 재드려야 되지, 이렇게 재드려야 되죠. 이 아이는 자, 7cm 나옵니다 여러분. 요 아이 20만원에 데려가시고요. 또 제가 요즘 농사를 잘 짓고 있죠. 킨주마리아 이렇게 오늘은 요 서비스로 요 아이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. 그리고 날이 더워서 다음에 가져가겠다 하시면 저한테 맡기시면 제가 또 당분간 보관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. 이렇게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고, 콩입니다 여러분. 콩 철화예요. 자, 요 아이 세트, 콩 세트죠. 둘 다 철화고요. 같이 커트를 하면서 제가 무지를 땄어요. 그래서 무지 하나 같이 갈 겁니다. 자, 요 아이도 컷을 한 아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 아이 뿌리 내려달라 하시면 뿌리 내려드리고요. 또 이 아이 잠깐 맡아주세요 하면 제가 또 잠깐 맡아서 관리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45만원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7.5cm가 나오고요. 이렇게 하면 6cm 정도 나옵니다. 아, 다음 아이, 요 아이도 세트로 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컷을 한 아이라 마르고 있죠. 그리고 요 아이도 컷을 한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무지고요.
자, 요 아이는 쌩얼이죠. 요 아이도 쌩얼입니다. 근데 요 뒤에 이게 자구라고 해야 되나, 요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. 요 아이 이렇게 해서 35만원에 드립니다. 요 아이 사이즈를 볼까요? 사이즈는 자, 5cm 나오죠. 요 아이도 옆에 아이랑 마찬가지로 요 아이도 뿌리 내려달라 하시면 내려드리고, 잠깐 보관해달라 하면 제가 또 보관해 드립니다. 여기 아직 날이 쌀쌀해요. 반팔 입고 있으면 춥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디건을 입기도 하는데, 그래서 지금도 저희는 아직 커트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뿌리 내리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또 연락해서 하시면 제가 또 예쁘게 뿌리 내려 드립니다. 자, 요 아이도 콩이죠. 요 아이 이렇게 보시면 밑으로 쭉 가 있죠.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쭉 가 있죠. 안으로 쏙 들어갔습니다. 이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7cm 반 나옵니다. 이렇게 보시면 6cm 조금 안 되죠. 요 아이 45만원에 데려가시고요. 요 아이에 요 아이, 자, 좀 제가 약을 줘서 그렇지 요 아이 예쁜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서비스로 갑니다. 아, 요 에보니 자구를 한번 보여드리고 갈까요? 자, 보이시죠? 요 아이 크리스보니, 요 아이의 자구입니다. 요 아이 자구 서비스로 갑니다. 자, 다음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또 입장이 뭐 챙챙하니 그냥 굉장히 크죠. 요 아이도 콩이고요. 제가 오늘은 콩데이입니다. 아주 콩만 내고 있죠. 요 아이 11cm 나오고요. 이렇게 보시면 6cm 나옵니다. 요 아이 또 서비스 요 아이랑 같이 갑니다. 크리스보니 자구 뿌리 내린 아이입니다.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희 하우스 계속 예약 받고 있어요. 지금 또 예약하고 가신 분, 오늘도 예약하고 가신 분이 있는데 아직도 자리가 있으니까 미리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잘 설명해 드리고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요 아이 다음에 한번 더 크면 제가 한번 더 찍어 드리고, 또 오늘같이 세트로 나가는 아이, 또 컷 한 아이들 또 나가잖아요. 그런 아이들 뿌리, 여기 환경이 너무 좋아서 요즘 뿌리도 잘 나오고요. 컷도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저한테 맡겨주시면 또 제가 뿌리랑 또 잘 키워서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또 한번 놀러 오세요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힘찬 하루 보내세요.